야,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우와, 이게 몇 개야? 어? 와! 일단 다운로드만 받아 놓아. 우와! 용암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어? 와! 미쳤다, 진짜. 어. 아, 근데 제가 워낙 모, 모바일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어, 뭐야? 어? 뭐야, 이건? <laughs> 야, 많다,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보신다. 어? 아, 뭐야 또. 아, 실수로 하나 더 캤는데 또 여기 옆에 있었네? 아, 정말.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야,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우와, 이게 몇 개야? 네 개. 오, 더 없나? 대박이잖아. 야, 여러분 나왔습니다, 드디어. 좋아, 좋아. 아, 좋은데? 야, 여기 황금도 많고. 아, 너무 기분 좋다. 드디어 나왔네. 와. 지금 마크 시작한 지 한 네 시간 됐는데 네 시간 만에 첫 등장. 더 이상 없네. 쭉 파던 길로 파보자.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여기 네 개가 모였네. 지금 저 그럼 이제 총 다섯 개네. 와, 다이아몬드 다섯 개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뭐가 있지? 곡괭이랑 검. 아, 곡괭이랑 검을 만들어 놓을까요? 좋아. 그러면 지금 만들자. 제작대를 만들어서 드디어 만드는구나, 내가 곡괭이를. 다이아몬드 곡괭이 만들었습니다. 공격 속도랑 공격 피해가 써있네. 아, 아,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 있구나. 와, 설레는데? 얼마나 빠를까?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오른손에, 왼손에 들고 오른손에 곡괭이. 야, 이제 기대되는데 얼마나 빠를지? 곡괭이 한번 해봅시다. 와, 녹는다, 녹아. 야, 돌멩이 녹는다. 미쳤다, 미쳤다. 와, 기가 막히는데. 두 칸씩 파자. 야, 돌, 돌이 녹아요, 여러분. 돌이 녹네, 아주. 이게 다이아몬드 곡괭이. 와, 진짜 성능 차이가 실감이 된다. 어, 그리고 내구도도 많이 안 다는 것 같아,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야, 이런 흙 같은 것도 그냥, 그냥 캐지네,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하니까. 와, 이래서 다들 다이아 다이아 하는구나. 야, 완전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잖아. 어, 너무 시원시원하다. 기분 좋아. 오늘은 한 다이아 한 다섯 개 정도까지 더 모으는 걸 목표로 해보자.
야, 이거 다이아만 캐는 건데 게임이 <laughs> 계속 하게 되네. 재밌네. 저 앞으로 가자. 이제 두 번이나 나왔으니까 에메랄드가 한 번 나왔을 땐 한 개 나왔는데 두 번째는 다섯 개, 네 개인가 나왔거든요? 다섯 개인가? 다음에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최대 여덟, 여덟 개까지 나올 수 있다고 들었는데. 잼트님 몇 시간 안 되는데 흑읍 and 고수됨. 아, 이 정도면은 고수라고 해도 되나요? <laughs> 저 오른쪽에 계속 막 상태창이 트는데 용암이 끓음 이 텍스트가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주변에 용암 있나봐. 조심해야겠다. 어? 와! 와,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와, 일단 두 개, 세 개! 더 없나? 더 없어요? 야, 이쪽이 많네. 와, 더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네 개 일단. 야, 몇 개야 이게? 다섯 개야? 와, 미쳤다. 둘, 셋, 넷, 다섯. 와! 오, 여섯 개! 와, 하나 더 있었어. 뭐야? 나 완전 부잔데? 여덟 개야 이거? 와, 여덟 개 있네요 저 지금. 야, 기가 막혔다. 짝짝짝짝. 와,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닌데. 와, 엄청 쉽게 나왔다. 더 파자. 재밌다. <laughs> 더 나올 것 같아 왠지 더 파면은. 야, 이거 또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파니까 엄청 빨라가지고 작업 속도가 빨라서 아까보다 훨씬 더 빨리 찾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방향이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야, 좋았다 좋았다. <laughs> 신이 나, 신이 나, 에템 에템 신이 나. 저도 좀 팽, 팽수 많이 보거든요. 신이 나다 신이 나. 어우, 야, 위험해 위험해. 절대 죽을 수 없지. 아, 지금 절대 죽을 수 없죠. 절대 죽을 수 없어. 자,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서 죽으면 나 진짜 그 상실감 때문에 아, 한동안은 내 멘탈 회복하지 못할 거야. 절대 죽으면 안 돼. 아까 괜히 강아지, 오우씨 깜짝이야. 아, 여기 위험해. 이쪽, 이쪽 위험한 것 같아. 방향을 딴 데를 잡자. 방향을 이쯤으로 잡자. 좀비 소리가 나는데 괜찮아. 이쪽으로 갑시다. 안전하게. 갑자기 좀비가 튀어나오진 않겠지? 아, 괜찮아. 좀비 정도 튀어나와도 돼요. 다이아몬드 아까는 다섯 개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 여덟 개 있는데 부족한 것 같아. <laughs> 더 있었으면 좋겠어. 늑대, 아, 아까 그 늑대 때문에 진짜. <laughs> 와, 그렇게 죽은 사람 나밖에 없지. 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쪽 아니야. 이쪽으로 가. 도덕책을 넘어서 수학책을 넘어서 수학시험을 넘어선 중간고사급. 기가 막혔죠? <laughs> 용암 쪽을 괜히 신기해하면서 혹시 뭐가 있진 않을까 이런 호기심 때문에 용암 쪽으로 다가가는 그런 어리석은 짓 하지 맙시다. 용암 필요 없어.
어차피 땅만 파도 지금 다이아몬드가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 지금 굳이 용암 쪽 신경 쓰지 맙시다. 스물다섯 개 정도 캐야 된다고요? 아, 진짜요? 아이, 잠깐만, 너무 많이 캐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필요해? 괜찮아. 지금 한 번도 캤는데, 두 번도 캤는데, 세 번이라고 못 캐겠어? 계속 나올 겁니다. 오이오이 믿고 있다고. 아, 한 번 이렇게 에메랄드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신이 난다, 확실히. 이게 약간 광부 시뮬레이터네. 광부들의 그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 곡괭이 아까 강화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강화하면은 녹, 이거 돌멩이들 녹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야, 지금도 빠른데 이거보다 더 빨라지면 얼마나 빨라지는 거야? 아, 저 내일은 방송 킬 때 한번 shader도 한번 적용을 해볼까? 아, 근데 처음에는 웬만하면 shader 적용하지 말라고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다운로드만 받아 놓아. 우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옴, 와, 몇 개야 이게? 네 개? 와, 네 개인가 봐. 오, 더 있어 뒤에. 우와! <laughs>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실화냐고요? 실화입니다. 열세 개. 스물다섯 개 필요하다고요? 아이, 금방이지, 스물다섯 개. 야, 야, 진짜. 하나 더 있었네. 야, 열네 개. 와, 그, 제가 두 시간 동안, 아니, 두 시간이 아니지. 한 거의 한 세네 시간 동안 다이아 구경도 못 하다가 다이아 곡괭이 한번 만들기 시작하니까, 와, 다이아가 쏟아지네? 야, 근데 제가, 잠깐, 이거 좌표가 몇이지? Y축이 십일. 여러분, 십일 좌표에서 뭐가 많이 나오네. 십일 좌표에서 되게 많이 나오네요. 참고하세요, 여러분. 와, 너무 잘 나오잖아. 야, 이거면은 지금 과-, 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고도 갑옷이랑 칼 같은 걸 만들어도 다이아가 남겠는데? 야, 미쳤다, 미쳤다. 십일이 짱이라 그게 뭐야? 아, 그, 그 좌표 십일이 원래 짱이에요. 아, 제가 제대로 찾아왔네. 스무 개까지만 모으게 되면은 그때부터 한번 밖을 나가볼까요? 잠깐만. 밖에 나가서 이제 나도 다이아 칼이랑 다이아 갑옷 입고 멋들어지게 해가지고 나가보자. 아, 좋아, 좋아. 신이 나. 잠깐만, 이런 거는 삽으로, 삽으로 캡시다. 괜히 우리 내구도 사용하지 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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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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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어, 근데 뭔가 용암 소리가 들려요. 주변에서. 용암 소리 조심해야 돼. 용암이 어디 튀어나올지 몰라. 어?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와! 와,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미쳤는데, 진짜? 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아, 두 개야? 아, 조금 아쉽다, 두 개는. 아, 또 있네. 그래, 두 개. 와, 네 개. 와, 미쳤다, 미쳤다. 몇 개야? 저 이제 열여덟 개 모았거든요? 와. 와, 진짜 일할 맛 난다, 일할 맛 난다. 야, 제가 좌표 제대로 잡은 것 같아요. 이쪽이 맞는 것 같아. 다이아 엄청 안 나오는데, 전에. 그쵸. 진짜 잘 나오는 거지, 지금. 그래, 한 세 시간 동안 안 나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잘 나오네. 와, 이게 전화위복이죠. 아까 그 강아지 때문에 죽고 나서 어, 약간 힘들었는데 그거에 대한 보상을 이제 주네. 역시 포기를 하지 말아야 돼, 사람은. 흑요석이 열네 개 필요해요. 알겠습니다. 다음 다이아 나올 때까지만 하고 흑요석 캐러 가자. 나 다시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많이 모을 자신이 없거든요. 절대 죽으면 안 돼. 근데 용암이 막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 많이 없어서 진짜 제가 어이없는 실수만 안 하면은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아까는 가다가 막 우연히 무슨 몬스터 같은 거 만나가지고 죽을 뻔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몬스터 거의 안 만나고 편안합니다. 한번 방향 전환을 좀 해줄까? 한번 이, 이쪽에서 쭉 가다가 나왔으니까 한번 방향 전환을 해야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펑펑 터지는 소리가 나잖아요. 돌멩이 캘 때마다. 이게 뭔가 타격감이 있어. 그래서 안 질리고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펑, 펑, 펑. 타격감이 있어. 내구도를 봤으면은 휴-, 흑요석 해야 될 것 같아요. 흑요석을 캐 놓을까요? 오케이, 그러자. 자, 그러면은 용암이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흑요석이 열다섯 개 필요하다 그랬죠, 아까? 저 용암 보인다. 저기서 흑요석 캐자. 어? 잠깐, 길이 어디지? 내가 돌아가는 길이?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어디야, 집이? 아, 이쪽인 것 같다. 이쪽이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찾았다. 자, 여기서, 여기서 캡시다. 하나씩. 좋아.
좀비고 오 주년 이벤트 갓게임이에요. 아, 좀비고도 재밌다고 하시더라고. 아, 근데 제가 워낙 모, 모바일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어, 뭐야? 어? 뭐야 이건? <laughs> 잠깐만. 와, 이건 뭐야? 아니, 이렇게 다이아가 나올 수도 있고. 와, 기가 막힌다. 미쳤다, 미쳤다. 와, 나 오늘 되는 날이다. 아니, 실수로 하나 더 팠는데 여기서 <laughs> 여기서 다이아가 나왔어. 와, 미쳤다. 여러분, 다이아를 너무 찾으려고 혈안이 되지 마세요. 그냥 다이아는 여러분한테 다가오는 겁니다. 야, 이거 괜히 욕심 안 부리니까 더, 더 잘 나오네. 오케이. 야, 많다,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여덟 개짜리였어, 심지어. 야, 다이아 뭐 썩어 넘치네, 이제. 스물여섯 개. 와, 아까 스물다섯 개를 어떻게 모아 이랬는데 <laughs> 금방 모으네. 다이아가 몇 개 필요하다 그랬지? 아까 스물아홉 개 필요하다 그랬나? 최대 여덟 개인데 운 실화. 그러니까 그냥 우연히 실수로 하나 더 파가지고 땅이 파졌는데 와, 여덟 개짜리가 나와버리네? 아주 핵혔어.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잘 나오네요. 핵 의심하셔도 제가 인정합니다. 이거 의심할 만하다. 진짜 잘 나온다. 아, 근데 아까 한 세 시간 동안 진짜 일도 안 나왔거든요. 어떻게 이러지? 한번 억울하게 죽어가지고 마크 신께서 가엾이 여기셨나? 감사합니다, 마크신님. 핵이네. 개잘 핵. <laughs> 운족 핵? <laughs> 운족 핵은 뭐야? 개잘핵 켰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실력이죠, 이렇게 에메랄드 찾는 것도. 야, 근데 이거 진짜 기가 막혔다. 땅을 하나 그냥 우연히 하나 팠는데 여기서 에메랄드가, 와, 그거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됐다. 자, 다이아몬드로 제가 이제 뭐 만들어야 되는 거죠? 투구랑 일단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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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이랑 다 만들면 되는 거죠? 지금 다이아몬드로 제가 뭐 해야 돼요? 이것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이거 힘들게 구했는데 헛되이 있을 수 없어. 가지고 있다 강화하라고요? 강화하라고요? 이걸로 지금 막 갑옷 이런 거 만드는 게 아니고? 아, 그래요? 강화하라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다이아 만들, 갑옷을 만들면 되는 거죠? 일단은 다이아로 장비 만드는 건 맞겠죠? 나 불안해서 지금 안 만들고 있는데 이거 만들면 되죠? 만들면 될 거야. 그래, 만들자. 좋아. 갑옷. 이렇게 했죠. 아, 갑옷이 다이아 진짜 많이 든다. 그리고 신발. 신발까지. 야, 풀세트. 거기에 칼까지. 아, 이래서 딱 스물여섯 개가 필요한 거구나. 칼도 만들고. 야, 풀세팅.
기가 막혔다. 자, 이제 잼트의 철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절로 가! 이 구시대 유물. 자, 신발 신고 다이아 투구. 야, 씨! 여기에 칼까지. 와, 미쳤다, 미쳤다. 풀세트야. 걱정이 하나도 없다 이제. 보자. 예! 풀세트 완성! 야, 이 맛에 마크 하는 거구나. 좋네. 와, 다이아뽕에 취한다 진짜. 마법부여대 못 만들어. 아까 마법부여대 만드는 게 다이아 두 개였죠? 그래, 그러면은 이제 다이아 두 개만 더 찾읍시다. 지금 제가 곡괭이가 있으니까 이 곡괭이 다 쓸 때까지 다이아 두 개만 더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거죠? 마법부여대. 책이랑 이런 걸 밖에 나가서 하면 되고. 자, 이쯤에서 다시 시작해봅시다. 길 헷갈리지 않게 여기 있는 불 꺼, 꺼버리고 저쪽으로. 이쪽입니다. 다이아 수저 탄생. 자, 다이아 갑옷 이런 것도 내구도가 있나요 혹시? 부서지나? 다이아 갑옷도? 다이아 헌터. 자, 다이아 헌팅 모드 들어갑니다. 다이아 냄새가 나요 이쪽에. 철 필요 없어. 야, 이 다이아 딱 세 개까지 모으는 게 힘드네요. 다이아 딱 세 개를 모은 다음부터는 이 다이아 곡괭이가 만들어지니까 그때부터 어? 아, 또 용암 있네? 이쪽으로 가자. 그때부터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이게 다이아 곡괭이가 캐는 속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라서 다이아, 다른 다이아 곡괭이를, 다른 다이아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두 칸씩 캐자. 이 곡괭이가 뻗어질 때까지 하나쯤 나오겠지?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근데 에메랄드는 진짜 안 나오네요. 에메랄드도 되게 희귀한 거라고는 말은 들었는데 안 나오기 진짜 안 나온다. 어, 물소리 들려. 주변에 강 있나? 골목대장 원수 보신탕. <laughs> 어? 아, 뭐야 또. 아, 실수로 하나 더 캤는데 또 여기 옆에 있었네? 아, 정말. 아, 진짜 미쳤다. 내 에메랄 다이아몬드가 그냥 손에 착착 달라붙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어, 아, 아 잠깐만. 꽉 찼구나 내 인벤토리. 야, 어딜 조약돌 따위가 우리 다이아몬드가 기다리고 있는데. 절로 가. 와, 운 쩌네요 진짜. 와, 진짜 미쳤죠. 어떻게 이렇게 운이 좋지? 아니 근데 방금도 하나 자, 잘못했으면은 못 볼 뻔했거든요? 근데 하나를 이렇게 실수로 잘못해가지고 봤는데 있었던 거야. 와, 미쳤. 잠깐만요. 여기서 작업대 하나 만들고, 작업대 하나 만들고, 버려 버려. 누가 요즘 아직도 쇠, 쇠곡괭이 쓰시는 분 있으십니까? 요즘 시대에? 뭔가 나왔네? 이쪽으로 가자. 오, 야야야야, 뭐가. 야, 근데 하나도 안 아프다. 피 안 달아. 야, 뭐 거의 무적인데? 일로와. 야, 피가 안 달아. 미쳤다 미쳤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좋아. 혹시 모르니까 칼 들고 있자. 음, 길이 이쪽 이쪽 이쪽. 아, 기억난다. 나선형 계단 내가 만들었던. 좋아, 다 온 것 같은데 벌써? 자, 갑시다. 좋아, 이제 어? 어, 돼지고기. 내가 돼지고기 익히고 있었구나. 좋아, 이런 깨알 이득. 제가 작업해놓은 거. 올라가자. 어? 벌써 밖이야? 어, 밤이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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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저장. 저장하고 나가게 하면 저장 되는 거죠? 그쵸? 저장 한번 하자. 어, 여기도 뭐가 있네? 자, 밖에 나왔는데, 자, 일단 우리 이제, 야, 진짜 아무것도 안 무섭다 이제. 한번 보실까요? 야, 완벽하잖아. 완벽하죠? 무서울 게 하나도 없어 이제. 자, 갑시다. 일단은 집을 어디에 지을지 좀 자리를 잡읍시다. 자리를. 제 생각에는 좀 어쭈 몬스터도 지금 이 풀세트, 다이아 풀세트인 나를 보고 덤벼들단 말이야? 자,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도망갑시다. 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는? 뭐야? 사람이야? 나 공격 안 하네? 이거 뭡니까? 어, 없어졌어. 어, 저 있다. 이거 뭐예요? 셀카, 아, 에프이 누르면 스샷이에요? 에프이.
이거 뭐예요? 몬스터야? 아닌데 사람 같은. 어우씨, 깜짝이야. 아, 화살 날린 거구나 나한테. 엔더맨. 아, 얘가 엔더맨이에요? 쟤 무서워. 아, 쟤 무서운 애예요? 어디 갔어? 어, 양 안녕. 와, 양이 두 방이네. 어, 어디 갔어? 쟤 엔더맨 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좋아. 안 보이네? 그냥 보내줍시다. 엔더맨 엔딩 볼 때 꼭 필요. 잡아야 돼요? 아, 그럼 잡을걸. 어, 벌이다. 덤벼, 벌들. 덤비시지. 이 녀석! 아까는 용캐도 날 괴롭혔겠다. 어우, 야, 근데 독 데미지 아프긴 아프다. 어우, 야, 잠깐만. 어우, 야, 야, 아픈데? 아프다. 와, 야, 까불면 안 되겠다. 까불면 안 되겠다. 와, 까불면 안 되겠네요. 괜히 까불다 죽겠다. 까불지 맙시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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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씨, 깜짝이야. 어, 근데 피 많이 안 다네? 와, 진짜 방금 죽는 줄 알았어, 순간. 와, 깜짝이야. 다행이다, 안 죽었어. 야, 좋다. 떠나요. 둘이서, 혼자서. 어디로 가야 될까? 어, 저기 웬 오징어 같은 게 떠다니네? 여기는 바다가 아닌가? 호수인가? 되게 작아 보이네. 어, 뭐야? 우씨, 끊겼네? 딴 데 가자. 쭉쭉. 오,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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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죽으면 안 돼. 밥 먹자. 죽으면 절대 안 되죠. 방심하지 말자. 이제 저 파밍은 다 했고 제 정착지만 잘 찾아가지고 집만 잘 짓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막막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걷고 있어서 약간 답답한데 지도 있으면 편하겠는데. 어? 좋아, 좋아. 그래, 이거야. 나 이런 곳을 원했어. 자, 이제 바다, 바다로 가는 거야. 좋아. 떠나요. 둘이서. 아, 확실히 물로 가는 게 빠르네. 걷는 속도보다 자, 장애물들이 없으니까 물로 가는 게 소고기가 제일 좋아요. 아, 그리고 소, 사탕수수로 종이를 만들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쪽이 바다 느낌인가? 왼쪽이 바다 느낌인가? 저쪽이다, 저쪽. 아, 여기도 아니었어? 해가 지는 쪽으로 계속 달려볼까요? 또 이거 만들어주고. 아, 또 이상한 소리 난다. 또 이상한 소리 난다. 또 이상한 소리 난다. 뭐야?
어, 뭐야? 뭐지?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드래곤이야? 뭐야? 어떻게 죽여요? 야야야야, 뭐야 너네? 아, 이런 몬스터도 있었어? 야! 뭐야, 가오리같이. 일로와, 일로와. 난 최강 다이아 세트 용사님이다 임마. 오케이, 잡았다. 일로와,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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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일로와. <laughs> 이 녀석. 우와! 이것도 뭐야? 아니, 이것들이 <laughs> 아주 정신없이 나를. 오케이, 잡았다. 오, 잠깐만. 자, 집 찾아갑시다. 집 찾는 게 더 중요해. 아, 또 온다, 또 와, 저거. 아, 저 귀찮은 녀석. 아, 드디어 드디어 바다로 나왔다. 와, 죽을 뻔. 진짜 죽을 뻔했네요. 와, 다이아 아니었으면 죽었다. 자, 이제 진짜 정착하러 떠나봅시다. 어디로 갈까? 저 뭐야? 밑에 빛나고 있는 거 뭐야? 가볼까? 다시 탈 수 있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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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쟤 뭔데? 어? 아니, 그거 내 건, 아니, 내 건데. 아니, 쟤 뭐야, 쟤네. 아니, 물속에도 좀비가 있어요? 아, 나 보트 뺏겼어. 이게 뭐야? 근데 왜 내 보트는 왜 뺏어 타는 거야? 어이가 없구만. 이 자식들 와봐. 못 오지? 됐어. 바다에 좀비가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 어, 못 올라오죠? 못 올라오지? 어어어, 야! 떨어졌다. 제발, 제발. 야, 야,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절대, 절대. 절대, 절대. 절대로 안 돼요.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아, 나 진짜, 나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빨리 안전해지고 싶어. <gasps> 집이 필요해. 안전해지고 싶어. 아, 빨리 딴짓 하지 말고 다른 도시로 갑시다. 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후, 잠시도 방심할 수가 없구만, 이 세계는. 몬스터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네. 어, 새로운 대륙이 약간 보이기 시작한다.
자, 돌고래가 휘파람을 부네? <laughs> 돌고래 너 나랑 친구하고 싶니? 어, 이 땅 마음에 들어. 나 여기 좋은 것 같아. 여기 정착할까? 좋아. 다이아 용사 이곳에 정착 완료. 자, 땅 한번 살펴볼까? 부동산 한번 볼까요? 풍수지리적으로. 아, 일단 소도 살고 있고, 일단 쓱 약간 평지인데다가 앞에 바다가 보이는 조망도 굉장히 괜찮고요. 뒤에 이제 나무도 있고, 오, 저기 용암도 있네? 용암도 따뜻하게 있고, 추울 때 저쪽 가면 되겠네. 어, 앞에 맞은편에 무슨 모래 사막 같은 것도 보이고. 여기 입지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괜찮죠? 나 여기 할래. 여기서 땅을 일구고 이제 집도 짓고 해봅시다. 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듭니다 여기. 자, 여기서 정착을 하겠습니다 저는.